오늘의 주제는 아카데미가 주제입니다. 얼마 전에 95회 아카데미 시상식이 있지 않았습니까? 거기에서 이제 수상하신 분들을 좀 한번 그려보고 또 헐리우드에서 이슈되는 사람들 한번 그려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저 그 배우를 하기 전에 약간 어떤 사진을 고를까 하다가 Everything, Everywhere, All at Once. 그래서 에올이라고 하죠. 에올.
에, 어, 어.
네, 거기에 그 장면의 모습을 좀 그려보려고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요 얼굴을 한번
어, 뭐야?
뭐야?
그려보려고 합니다.
요,
요런 포즈를 한번 살짝 추가해서 그려보면 어떨까?
양자경,
30분 주십시오. 30분.
이 사진도 있습니다. 원래 이 사진 할까 하다가 이 사진보다는 그래도 요게 낫겠다 싶어서 요게 갖고 왔습니다.
어, 같이 띄워줘요, 같이. 어,
네, 요렇게 두 개 다 보이시죠?
네.
네.
네, 요 얼굴을 해갖고 요 포즈 같은 거 한번 좀 옷이나 이런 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갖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진으로 원래 저 사진으로 하려고 하다가 이 에올 사진으로 한 게 좀 <laughs> 이펙트도 좀 있고, 그리고 이 사진이 좀 어떻게 보면은 이 영화의 어떤 모든 장면을 말해주는 장면 같은 느낌도 좀 있고 해서 이펙트가 더 있을 것 같아서 요 사진을 뽑긴 했는데, 포스터도 그렇고 이 영화 속의 장면을 보시더라도 코가 굉장히 포인트라는 걸 아마 아실 거예요.
어,
코가 굉장히 넓은 상태에서 삼각형으로 이렇게 촥 좁아지는 느낌이고, 또 반면에 얼굴형은 또 요렇게 좁아지는 느낌이니까 굉장히 얼굴이 좀 길면서 코가 또 크고 요런 형태로 나오게 되겠죠. 그런데 눈도 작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리실 때 고민을 할 때, 아, 코를 좀 줄이고 눈을 더 키울까, 코를 더 키우고 눈을 줄일까 이렇게 고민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두 개 다 강조시켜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.
눈도 크고.
입을 좀 줄이면서. 자, 끝났습니다. 두 번째 모델 양자경 배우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두 번째 모델 바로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모델 우리 양자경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사진은 이제 사진은 요 사진을 제가 그냥 띄워놓고 설명을 하겠습니다.
와, 완전 멋있네.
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저부터 먼저 또 설명해야겠죠. 저는 이제 이렇게 포즈는 약간 <laughs> 다 그리지 못하고 약간 뭐 춤추는 듯한 포즈를 이렇게 넣어놓긴 했는데, <laughs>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 사진상에서 보면서 이렇게 좀 밑으로 길어지 보인다 해서 이제 길은 보이는 느낌을 좀 주면서 또 반대로 코는 또 이렇게
멋있다.
음.
좁아지는 느낌이 든다 라고 생각을 해서, 근데 제가 고민을 했던 부분은 요 코 주름을 요렇게 떨어뜨리는 게 더 잘 어울릴까 아니면은 요렇게 올리는 게 더 잘 어울릴까를 고민을 하다가 요렇게 올리는 게 더 낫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주름은 약간 이렇게 올려주는 식으로 좀 했고, 그리고 또 하나가 눈을 원래 이 코가 크면 삼각형으로 이렇게 특히나 올라가는 코 그릴 때는 눈을 좀 이렇게 코에 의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붙어지게 되는데, 이분 같은 경우에는 눈이 또 부리부리하면서 또 약간은 조금은 붙는 느낌은 없어서 그냥 눈을 일부러 그렇게 탁 안 붙였어요, 눈을 그릴 때. 그래서 약간은 조금 떨어뜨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눈을 좀 그렸고, 그래서 눈이랑 코를 엄청 강조시키는 가운데 상대적으로 입은 좀 줄이면서 그려야지 라고 생각하고 그렸던 것 같습니다. 머리카락은 아까 막 이렇게 포스터에 있는 것처럼 막 날리는 <laughs> 느낌을 좀 하고 싶어서 그냥 막 마녀, 백발 마녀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막 옆으로 날리는 느낌으로 한번 그려보고 싶었습니다.
음.
자, 어우.
멋있다.
어우.
<laughs> 멋있다.
근데 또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저랑 또 다르게 코가 이렇게 엄청 넓은 느낌을 표현하시면서 이렇게 좁아지면서 눈도 같이 이렇게 좁아지게 붙여줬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아까 눈을 좀 붙이지 말고 그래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, 또 반면에 이렇게 해도 할 수 있다라는 거. 근데 이제 대신에 눈을 엄청 크게 그리니까 공간적으로 좀 활용을 하면서 눈의 이미지 확실히 주는 거죠.
음.
자, 이제 첫 번째부터 가겠습니다. 자, <laughs> 이거 보시면 포즈 제대로 들어갔죠?
와, 까지.
아까 그 포즈.
포즈 너무 좋네.
약간은 저기 그 옛날에 이렇게 후레쉬맨 같은 변신할 때 포즈 같기도 하고, 약간 보면은 포즈 춤 잘 추는 것 같다.
아, 좋다, 포즈.
좋다.
예. 뭔가 이제 이 피 흘리는 것도 잘 들어갔고, 그죠? 예. 전체적인 실루엣의 느낌은 굉장히 잘 들어갔다. 그리고 약간 아쉬운 건 난 눈이 좀 더 강조시켜줬으면 어땠을까? 눈을 좀 더 더 크고.
아니, 난 흰 동자. 흰 동자 하나만 반짝이 넣어보면 좋을
아, 그쵸, 그쵸. 아니면은 눈의 느낌이 좀 더 요렇게 포인트라도 좀 이렇게 조금 들어갔으면 눈에 좀 힘이 더 있지 않았을까 생각 좀 드네. 예, 그런 부분에 좀 아쉬운 느낌이 있지만 전체적인 거는 아주 무난하고 잘 나왔다. 어머,
오, 멋지다.
퍽유다 퍽유.
어머,
이거는
퍽유.
이거
발상적인데 번데기 작가님?
두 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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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<laughs>
번데기잖아. 번데기 작가님 아니야?
번데기 작가님 맞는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, 지금 두 번째 손가락이야. 두 번째 손가락.
아.
어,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니, 얼굴 이미지가 번데기 작가님이라고.
생긴 게. <laughs> 예. 근데 여기서 보시면 그 콧대가 이렇게 올라가셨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, 뭐 이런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도 좀 들긴 하던데, 그죠?
오케이.
이거나 이거나 저거나 뭐 똑같긴 하죠. 이게 넓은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니까. 그리고 눈을 이제 이렇게 이 코 주변에 이제 붙는 건데, 아까 전에 제가 그래서 드레스 입은 사진을 눈을 다시 봤거든요. 내가 느끼는 이미지가 그렇지 않나 해서. 근데 그 사진에서도 제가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, 이 사진에서도 이렇게 보니까 약간 코가 넓은 거는 맞는데 이렇게 좁아지는 느낌은 있는데 눈이 이렇게 딱 붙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, 눈에서.
맞아.
그래서 약간 코가 저렇다고 해서 딱 붙이지는 않아도 되겠다, 뭐야, 웃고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좁아지더라도 여기 살짝 약간 요만큼 떨어져 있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, 보면. 근데 그 외에는 이제 이런 코의 포인트, 인중, 코피 요런 포인트 같은 것들을, 그리고 이제 머리가 날리는 이런 느낌들은 아주 좋은데, 예. 조심하세요, 손가락.
<laughs>
<laughs>
오, 이거 보세요. 색칠까지 돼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좁아지는 느낌이죠.
멋있다.
이렇게 좁아지면서 코 넓고 눈, 그러니까 눈 보시면 약간 이렇게 살짝 공간이 좀 있으니까 확실히 좀 더 이미지가 잘 나오는 것 같네요. 그죠?
<laughs>
피눈물 흘리고 계시네.
무서워.
무서워. 나 어떻게 자. 이거 붙여놓으면 아주 정신
아니, 센스 있네.
어?
요거 지금 여기 있는 게 지금 여기 있잖아, 지금.
아, 그 밑으로.
그 센스.
<laughs> 무서워.
냠냠냠냠.
오. 근데 이거는 좀 턱살이 쪘다, 그죠? 요렇게 좁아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음, 더 재밌겠다.
예.
그렇지.
그리고 이제 눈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눈이 좀 더 이미지가 강하니까 눈도 좀 쌍꺼풀도 진하게, 눈 화장도 좀 진하게, 눈동자 동그란 거 더 잘 보이게 이렇게 딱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마치 이제 이게 좀 더 장면을 묘사하다 보니까 눈에서까지 지금 핏대가 딱 서가지고 거의
어, 그러니까 이건 영화 본 사람이네, 이 사람은.
거의 홍콩 귀신 수준입니다, 지금.
어우, 잠이 확 깼어, 지금.
어우, 이거 보세요.
오, 피가 막 살아있어.
어우. 근데 약간 코를 살리다 보니까 인중이 좀 줄었네요, 그죠?
아,
저기서는 이제 인중이 확실히 좀 뚜렷한 사람이니까 이게 그러면 차라리 여기 입이 좀 요만큼 더 내려오면 어떨라나?
음, 음.
음.
요렇게 하는 것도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, 그죠?
그게 낫네. 어, 그게 낫.
예.
오, 오.
오, <laughs> 어, 마음고생이 심했네.
진정한 멀티버스 아예 양자경의 얼굴이 보이네요, 그죠? 진짜 싸움 잘하게 생겼다. 포스터 보고 그리신 것 같아. 이 정면 사진보다는.
아,
그러다 보니까 측면으로 그리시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이제 여기가 너무 튀어나왔다가 <laughs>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지는 바람에 광대가 너무 심한 여자처럼 <laughs> 이렇게 표현이 된 건데, 네.
음. 음.
머리카락도 진짜 진짜 지금까지 막 싸우다가 온 사람처럼 <laughs> 머리 하나하나가 이렇게 떡 져 있는 느낌이네요, 그죠?
음.
요거랑 포즈 비슷하게 다 하시긴 했는데 이게 좀 더 자연스럽다, 그죠?
그러니까, drawing을 잘하시네. 음.
이 손을 내밀고 있는 듯한 느낌이. 대신에 눈, 코, 입의 이미지랑 바꿨어. 얼굴이랑 몸이랑.
이 몸 하느라고 시간이 안 된 거지.
왜냐면 지금 눈, 코, 입 보시면은 <laughs> 갑자기 쌍꺼풀도 없어지고 갑자기 이제 무쌍이 됐어. 그래서 조금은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서 쌍꺼풀이랑 이런 눈의 느낌 강한 것도 좀 들어가면서 인중도 좀 살리고 요랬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. 그죠? 몸 그리는, 몸은 정말 멋있는데.
음.
이 두 개를 합치고 싶네, 또.
옆에 있는 언니하고 섞어줘. <laughs> 옆에 언니를 얼굴을 갖다 줬다 대봐요.
<laughs> 아, 갖다 놓, 아, 이제 또 주문 들어왔어요? 아우, 또 해야 돼.
또 해야 돼.
뭐 재밌을 것 같아. 아,
요게 얼굴에다가 한번 제가 이 얼굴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
언니 넣어봐.
그러면.
어.
이거 붙여넣기 해야지.
이야.
어, 멋있다.
아, 좋다.
왜 이렇게 또 잘 어울려?
멋있다.
아, 한
어, 잘 어울린다.
오.
이렇게.
손가락인데?
진짜 진정한 중국 무술 고수다.
와.
<laughs>
오,
오, 백발마녀.
오,
일본 영화 같다.
오.
근데 눈의 느낌은 저는 이게 좋아요.
백발마녀 같아.
이게 뭔가 흰자 잘 보이고 쌍꺼풀 진하고 이런 느낌 좋거든요.
응.
근데 눈썹이 조금 이제 더 이렇게 힘 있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
올라가.
그럼 더 이미지가 더 세지지 않았을까.
응.
인중이나 이런 거 비율은 아주 좋아요. 밑에 좁아오는 거랑. 이것도 전체적으로 비율적인 부분도 잘 이렇게 내려오면서 코 넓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좁아지고
코가 닮았다, 코가.
어, 닮았네, 진짜.
눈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이렇게. 예.
신기하다.
아마 케찹이라고 말씀하신 게 좀 색깔이 누래서 그런가 봐. 그죠? 네.
그래, 빨개.
자, 네, 이제 두 번째 모델 양자경 살펴봤습니다.
머스터드 색깔.